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지금 먼저 확인해주세요. 현재 바로 신청 가능한 정식 등록 업체의 상담 채널이 연결돼 있습니다. 설명을 다 듣기 전에 당장 입금부터 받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 다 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고정 댓글을 누르시면 지금 바로 상담부터 입금까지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자금이 급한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대출입니다. 하지만 신용점수가 조금만 낮아도 직장이 없거나 소득 증빙이 어렵다는 이유만으로 금융권 대출은 바로 거절당합니다. 카드 현금 서비스는 이미 한도가 소진됐거나 이자 부담이 너무 큽니다. 가족이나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쉽지 않은 현실. 이런 상황에서 다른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던 분들이 최근 선택하고 있는 방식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이름 그대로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구조입니다. 매달 통신사에서는 기본적으로 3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의 소액결제 한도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한도로 온라인 상품을 결제하고 그 상품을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전환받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대출도 아니고 카드도 아닙니다. 신용조회도 없고 복잡한 서류 제출도 없습니다. 단 하나, 본인 명의의 휴대폰과 남아있는 소액결제 한도만 있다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입금 속도입니다. 상담부터 입금까지 전 과정이 모바일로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빠르면 3분, 평균 5분 안에 입금까지 완료됩니다. 실제로 결제 후 입금까지 3분도 걸리지 않은 사례도 많고 모든 과정이 카카오톡이나 문자로만 진행되기 때문에 앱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방식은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금융기록에도 남지 않고 추후 카드 발급이나 추가 대출 심사에 불이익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신용이 낮은 분들, 무직자, 대학생, 주부, 프리랜서 같은 분들도 부담 없이 이용하고 계시는 방식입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최근 블로그나 SNS에는 무조건 승인, 수수료 0%, 누구나 가능 같은 허위 광고로 유입을 유도하는 불법 업체들도 많습니다. 결제만 시켜놓고 입금을 안 하거나 터무니없는 수수료를 요구하는 사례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를 선택하셔야 하고 그 업체는 지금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연결돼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에서는 소액결제 현금화가 어떤 구조로 진행되는지, 실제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입금이 필요한 분들이라면 영상 설명보다 실행이 먼저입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지금 눌러보세요. 현재 신청 가능한 정식 등록 업체의 상담 채널이 바로 연결돼 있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든 신청 가능합니다. 상담은 앱 설치 없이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진행되고 소액결제 한도만 확인되면 평균 5분 안에 입금까지 완료됩니다. 신용조회도 없고 서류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빠르게 입금받을 수 있는 방법, 지금 직접 확인해보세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전 과정이 모바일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총 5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간단한 절차입니다. 첫 번째는 소액결제 한도 확인입니다.
본인의 통신사 앱에서 현재 남은 소액결제 가능 금액을 확인합니다. SKT는 T월드, KT는 마이KT, LG U+는 U+ 고객센터 앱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대부분 30만원에서 70만원 사이의 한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담 연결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정식 등록된 업체의 상담 채널이 연결되며 상담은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진행됩니다. 상담을 통해 본인의 잔여 한도, 희망 입금 금액, 수수료, 예상 입금 소요 시간 등을 안내받습니다. 세 번째는 상품 결제입니다. 상담원이 제공하는 링크를 통해 지정된 온라인 상품권을 직접 결제합니다. 대표적으로 컬처랜드, 해피머니, 틴캐시 등이 있으며 결제 후 즉시 핀번호가 발급됩니다. 이 번호를 상담 채널에 전달하면 됩니다. 네 번째는 핀번호 전달 및 입금입니다. 업체가 핀번호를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즉시 본인 명의의 계좌로 입금이 이루어집니다. 보통 3분에서 5분, 늦어도 10분 이내에 입금까지 완료됩니다. 다섯 번째는 결제 청구입니다. 결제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 고지서에 소액결제 항목으로 포함되어 청구되며 별도의 상환 부담 없이 통신요금과 함께 납부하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4가지입니다. 첫째, 반드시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사용 가능합니다. 타인 명의, 가족 명의, 법인 명의로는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둘째, 상담원이 안내한 상품 외에 임의로 상품을 변경하거나 금액을 조정하면 입금이 지연되거나 거절될 수 있습니다. 셋째, 수수료 0%, 무조건 승인. 누구나 가능 같은 문구는 허위 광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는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을 하지 않는 사례도 있습니다. 넷째, 주민등록번호, 공인인증서, 계좌 비밀번호 같은 민감한 정보를 요구하는 업체는 즉시 중단해야 하며 정식 업체는 절대 이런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5단계 절차와 4가지 주의사항만 지킨다면 누구나 안전하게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해 입금까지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절차와 주의사항까지 모두 들으셨다면 실행만 남았습니다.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의 상담 채널이 바로 연결되고 현재 남아있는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얼마까지 입금이 가능한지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은 카카오톡 또는 문자로 간편하게 진행되며 앱 설치나 별도 인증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상담부터 입금까지 5분 안에 마무리해보세요. 지금까지 소액결제 현금화의 전체 구조, 실제 절차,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모두 설명드렸습니다. 이 방식은 기존 금융권에서 대출이 어렵거나 카드 한도가 부족한 분들에게 특히 유용한 구조입니다. 신용조회 없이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평균 5분 안에 입금까지 완료됩니다. 신용등급에도 영향을 주지 않으며 금융기록에도 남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실제로 무직자, 프리랜서, 대학생, 주부 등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소외됐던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고 만족도 또한 높습니다. 지금까지 몰라서 사용하지 못했던 소액결제 한도, 오늘 이 영상 하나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셨다면 이제는 실행만 남았습니다. 이제 실행하실 차례입니다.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의 상담 채널이 연결돼 있고 상담부터 입금까지 5분 안에 완료할 수 있습니다. 지갑을 지키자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실질적이고 실행 가능한 자금 해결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 안에 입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상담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